오늘은 여긴 어딘가요?
여긴 저희 보금자리입니다.
맨날 영상에서 찍던 그 자리 아닌가요, 여기?
네, 맞아요. 여기서 가끔씩 영상 여기서도 찍고 그랬던, 그리고 자기도 했던 그 장소입니다. 이제 멘토분이 비닐하우스 안에 주거 공간을 만들어서 지내는 게 가능하다고 했었고, 그러고 나서 그 주거 공간까지, 작업장 및 주거 공간까지 이제 계획을 해서 저희는 거기서 살아보려고 돈도 다 줬죠. 맞죠?
네.
그러나 돈을 주고 난 뒤 알아보게 됐는데, 알아보고 난 후는 비닐하우스 안에서 농막 활동은 이제 불법인 걸 알고 어쩔 수 없이 다른 집을 못 구해놓은 상태라서 여기저기 여관을 오가면서 한 6개월을 여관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 마지막 종착역이 여기였습니다.
오, 이제 마지막 역 아닌가요?
예, 지금은 짐이 없는 상태인데 지금은 이사를 가려고 지금 짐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.
여기서 저희 둘이 살았잖아요, 맞죠?
그쵸. 여기 곰팡이 핀데 이쪽 그쪽 자리고요, 맞죠? 그리고 이쪽은 창가 쪽에 제 자리였는데 여기가 우풍이 엄청나게 들어옵니다. 예, 여기서 5개월 지내고 좀 정이 들었어요. 그렇잖아요.
맞아요.
좀 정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여기 정리하려고 오늘 이사 중입니다.
어디로 이사 갑니까, 오늘은?
이제 제가 또 집을 구한 데가 있어가지고 집을 구한 곳으로 우선은 짐을 옮길 생각입니다.
그럼 이제 아예 하우스 안에 짓는다는 거는 아예 안 지으시겠네요. 불법이란 걸 아셨습니까?
안 시점부터는 공사를 진행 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돈을 요청하려고 했었으나 먹고 날랐죠. 맞죠?
그래도 집을 구해서 다행이네요.
예. 여기는 들어오는 현관이고 여기는 보다시피 화장실입니다. 지금 여기도 짐이 다 있었는데 지금 다 빼고 있는 상태고, 이사를 할까요? 짐을 하나씩 다 내려볼까요? 가시죠. 아니, 그거 아시죠? 최고의 짐가방과 종량제 다 때려 박는 거죠.
그렇게 다 때려 박고 빼고 우린 쓰레기 봉투 쓰면 되잖아요.
그죠? 여기가 또 5층이에요.
오, 그럼 내려가야겠네.
계단밖에 없어요. 올라올 때가 좀 힘들어요, 항상.
5개월 했으면 적응될 만하지 않나요?
아, 이게 근데 적응된 줄 알았는데 또 올라오다 보니까 숨이 차요, 막.
제가 밑으로 내려갈까요?
왜요?
그쪽 피부 걸리잖아요.
집 없는 서러움을 아세요?
이번에 알게 됐어요. 여기 와서.
예.
집 있었어요?
저 방 3칸짜리 살았어요. 예.
멋지네요.
강아지와 함께.
저는 항상 한 개였던 것 같은데.
화장실 2개.
오. 근데 왜 이렇게 살아요, 이제?
이게 인생인가 봅니다. 짐을 다 뺐어요. 이제 짐을 다 옮겼고, 이제 정도 들었고, 여기는 이제 놓아주죠 우리가.
불 꺼주세요, 그러면.
아니요, 아까 사장님이 청소한다고 냅두랬어요.
네.
사장님한테 인사드리고 저희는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, 저희 가볼게요.
예, 고생 많으셨어요.
예, 예, 수고하세요. 예,
봄날에 좋은 사실만 해주세요.
예.
다 실리겠죠? 저희의 작업차.
제 금방 실어 제가. 예?
네. 파이팅! 아, 새 보금자리는 어떨까 궁금하네요.
짐을 다 실었고 떠나볼까요? 정들었던 곳을 떠납니다. 저희는. 뭐 마실래요?
네. 뭐 먹을 건데요? 나 이사 안 해요?